형이 동생을 죽였습니다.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특정한 장소에서 칼로 베어서 죽인 것입니다. 그 장소는 후대 사람들이 다 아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칼로 죽였다는 말은 미리 도구를 준비했다는 뜻이 아닙니까? 이 모든 사실로 미루어 보아 가인은 죽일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고 아벨을 그 장소로 불러냈다, 이런 말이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모든 사람들이 탄식하는 대로 말세이지 않습니까? 말세도 그냥 말세가 아니라 말세 중에 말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동생을 죽일 마음을 먹고 무기를 준비하고 어떤 장소로 불러내서 칼로 살해했다면 신문, 방송에 대해서 턱필되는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공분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이 인류가 이 땅에 살기 시작한 그 초기에 일어났습니다. 가인이 누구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이고, 죽임을 당한 아벨은 둘째 아들이자 가인의 바로 동생입니다. 장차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더욱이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는 죄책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태연하게 대답합니다. 내가 동생 지키는 사람입니까? 자기 손으로 죽여놓고 그 아이가 어디 있는지 내가 꼭 알아야 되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런 처죽일 사람이라도 분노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진노 대신에 가인의 행동에 대한 벌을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라. 가인이 받은 벌, 저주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땅을 비롯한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 무생물이 가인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도망자, 방랑자가 될 것이다. 어디를 가도 반겨줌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모든 생물, 무생물로부터 따가운 혹은 무서운 눈총을 받아야 했습니다. 어디에 정착해 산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당장 죽어도 마땅한데 이 정도의 벌로 그칩니다. 너무나 다행한 일 아닙니까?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께 항의합니다. 십삼 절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짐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자신이 뭘 그렇게 잘못했느냐는 식입니다. 하나님이 차별하시기 때문에 자신이 동생을 죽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항의하는 가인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벌보다 더 무거운 벌을 이미 자기 속에 받고 있었습니다. 십사 절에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 벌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가인을 만나는 자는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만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땅을 비롯한 모든 무생명을까지 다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가인은 자신이 밟고 있는 땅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늘의 구름에 이르기까지 눈에 띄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신이 환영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가만히 두어도 두려움 때문에 지레 죽고 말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인을 위해서 두 가지 조처를 취해 주십니다. 첫째, 만약 가인을 죽이는 무엇이 있다면 일곱 배의 벌을 받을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세상 어디에서도 너를 해치는 일이 없도록 내가 미리 조처를 해 놓았다. 그러니까 마음을 놓으라는 말씀입니다. 둘째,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표식을 만들어서 가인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가인은 평생 떠돌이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가인에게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것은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떠돌이로 살았지만 그 아들 에녹은 성을 쌓고 정착해서 살게 됩니다. 가인은 그 모습을 보고 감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 성에 아들의 이름 에녹을 붙여 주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가족 방랑은 끝났다 하는 감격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동생을 죽인 살인자 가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가인을 죽음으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인의 죄성에도 불구하고 그 후손들은 한 곳에 정착해서 문명을 일구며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은 처음부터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멘.